음, 브라질 동맹이 누군가 찾고 있었는데. 휴전 파기긴 한데 쟤는 결국에는 휴전 파기를 할 거예요. 딴 쪽이 좀 정리가 되면은. 지금 할까? 지금 하자. 나가자! 나가자! 쟤네 해군이 없을 때 괜히 우리 해군 부르지 말고 귀찮다. 병력이 조금 더 왔으면 좋겠는데 부를 곳이 없네. 너네가 올래? 리우데자네이루 닦고 과학장은 팔십오? 얼마 안 되네. 게일은 저기까지 먹어야지 점수가 대충 될 것 같은데 딴 애가 먹었나? 승점이 올랐네? 이 따까리가 가서 먹었나 보네? 어, 쟤네가 가서 먹었군. 어우, 얘네들의 인싸력이 정말 귀찮은데. 아, 이 계몽주의 시대 딱 뜨고 가면 좋은데. 장판을 펼쳐라.
하나 잘못 찍었다. 넌 그냥 그대로 쭉 뛰어라. 어, 여기 시야다 나왔네? 오케이, 잘 됐다. 여기는 잉카 살아있었네? 살아있었구나. 아, 너 됐고 절로 가라. 여기 coring 좀 된 다음에 보고. 아일랜드 너도 개척했니? 안 했, 했네? 안 했길 바랬는데. 돌아다녀가지고 병력부터 잘라봐. 없어? 병력? 뭐야, 너 왜 여기 와있어? 아, 잉카 쪽으로 길을 돌렸지? 아, 생각해보니까 오스만 땅 더 있는데 다 안 먹... 아니, 브라질이구나. 자, 잠깐만. 여기 밑에 상태가 좀 안 좋네. 너 일로 좀 와라. 게이 쪽 다 땄어? 그래, 잘했다. 아, 아일랜드 땅이 있네. 아일랜드가 어딜 개척을 했을라나? 어디야 여기가? 아, 이 위를 개척을 했어? 일로 와봐라.
음... 메시아도 죽여야 되는데, 아우, 뭐 좀 그만 떠봐라. 병력 남았다고 버티겠죠? 식민제국이랑 전쟁하면 비식민지 해외 영토부터 뜯나요? 어, 해외 영토부터 뜯는 경우도 있고요. 아니면 이제 그냥 본토를 먼저 뜯어가지고 완전 합병을 노리는 경우도 있어요. 그냥 본토를 전부 다 뜯어버리면은 그게 이제 식민지는 자동으로 딸려오거든요. 나라를 완전히 합병해버리면은 식민지 지역은 자동으로 딸려옵니다. 근데 이제 그렇게 하다가 안 될 수도 있죠. 뭐 한 번 때려가지고 애 크기를 좀 줄여놨는데 다 먹을 수 있게 그 상황에서 뭐 식민지가 독립한다든지 그럴 수도 있으니까. 파워링 한번 싹 되고. 어? 아일랜드 완전 합병 돼? 오케이. 그러고 보니까 우리 혁신성 몇이지? 꽤 높을 텐데. 구십오. 와, 다 올렸네. 사실상 다 올렸구만. 자식들. 여기서 우리한테 시비를 털고 있었군. 그 시비 잘못 털었다. 에바님 족간 피로도 어때요? 오늘은 아직 한 시간밖에 진행을 안 해서 버틸만 합니다.
야, 그것보다 요걸 먼저 잡아라. 바로 옆에 있구만. 왜 딴 놈을 먼저 잡으러 가냐. 잠깐, 너 일 연대만 떼가지고 여기로 올라가봐. 올라가보고. 브라질 아직 멸망하면 안돼. 지도 더 뜯어야 돼. 네덜란드 쪽 코어 바뀌었어? 그럼 너 절로 가봐. 진다고? 에반데. 와, 이걸 다이스 때문에 지네. 다이스가 영영에 떠서 지네 이거를. 인력 괜찮아요. 군대 전문성 조금 쓰고 장군 좀 뽑으면 돼요. 여바님 땅색 중에 어떤 색을 제일 좋아하세요? 음, 그래도 파란색이 좀 이쁘죠. 좀 못 이기네. 아우, 뭐 이렇게 마무리가 안 되냐. 지금 현재 과학장은 팔십오. 스페인 휴전각을 재보자. 스페인 육군이 세니오가 타막 안 찍어가지고 센 것도 있긴 한데, 아까 여기서의 전투는 다이스만 안 좋았, 다이스만 평범했으면 이겼는데. 역시 조선색이 제일이라 뭐 조선색도 색도 예쁘고. 와, 다 못 먹네. 그러면은 이쪽을 남기고 욕을 요새 지역만 챙긴 다음에 남기고, 그리고 식민지 카리브해 권역 내놓으시고, 다 이쪽에 있대죠? 섬 같은 데 없겠지? 다음번에 또 휴전 파기하고 때립니다. 와, 개발도 봐라. 역시 시칠리아다. 에이, 여기도 한 개발도 하지. 네덜란드 여기 코어 있을 텐데. 아이씨, 네덜란드 쳐야 되는데. 음... 아니다, 리스보아로 모여라. 약탈은 과학장 내리는 용도예요. 포인트는 뭐 굳이 약탈 안 해도 되는데 과학장을 내려야 돼서. 와봐라 저거 좀. 시에라치로 올 것 같은데? 그렇지. 정확히 봤지. 아이고, 브라질 걸렸어? 에이, 브라질 걸렸으면 그냥 끝내야겠다. 팔십육 점? 얘도 다 안 먹었다가 다음에 완전합병을 해야 되나? 저거까지 갔네?
브라질이 이게 끝이 아니지? 섬이 있지? 엑스 표시가 나왔다는 건 끝났다는 거구만. 그러면은 어? 브라질 권역, 아, 브라질 권역 말고, 아, 이쪽에 그게 없어가지고 안되네. 그냥 이거를 먹고, 그냥 다 먹고, 어, 거기서 살아. 네, 종교는 탱글입니다. 그리고 코어링을 그냥 해요. 어이구, 여기 시안 어디서 봤냐. 동맹들도 보이지가 않네. 좀 빼라. 니네 와서 뺄 거지? 그래. 폴란드도 이쪽에서 철수하시고. <clears throat> 그바님 카페에 희대의 족간지를 나왔는데 해봐요. 뭐 어떤 류인데요? 천오백 년대 중반에 신놈 특권 폐지까지 하는 거? 옛날에 쓰던 족간지 말고 딴 거예요? 근데 그거 뭐 그런 류의 족간질은 예전에 뭐 천사백 년대 천사백 년대 신놈 퇴지 신놈 특권 폐지까지 하는 거 뭐 그런 거 많았잖아요. 뭐 그때도 안 했는데 이번에 할 이유가. 쓰는 뭔데 안 오냐? 점령당하고 공성당하는 지역? 좀 귀찮을 것 같네. 마두라이면 일본인데?
내려와라. 어, 여기 요새 있네? 빨리빨리 뚫어라. 한 달 컷 하자. 한방 컷 하자. 한방 컷. 웬만하면 죄다 한방 컷을 하자. 오래 끌지 말고. 네, 안녕하세요. 네, 모든 나라, 모든 province 점령이 아니라 모든 나라를 다 죽이는 게 목표인 거죠. 네, 따까리로 두거나. 어, 뚫었네? 이걸 해냈어? 뭐라 좀. 그래. 구질구질하게 살지 말자. 코어링 되겠고. 이건 또 어느 나라야? 메스칼, 메스칼레토? 어, 여기는 성공을 하면, 아, 근데 어차피 성공 안 해도 저거 코어거리 단다, 여기는. 해안 깔아가지고. 아휴, 다 들켰네, 결국. 저기 좀 살아남아 있어야지 지도를 뜯는데. 또 어디야? 푼지? 아, 푼지 쪽 진압 안 됐어. 여기 하나 남았네. 마두라이 쪽 가고 있고. 아, 도착했어? 이런 애들은 그냥 요거 해주면 되고. 는 또 친구가 누구냐? 아파치랑 이, 아유, 누군지 알 수도 없다.
이런 애들을 개별 협상으로 먹어야 되는데. 네, 안녕하세요. 전쟁 기간을 좀 길게 잡고요. 전쟁 기간이 끝날 때쯤에는 어지간해서 휴전이 잘 되니까. 브라질 동맹의 무이스키 독립보장? 과학장 백육. 브라질 쪽 땅이고. 아이고, 화면 자꾸 어디 가냐? 산에 따까리로 해놓을 수도 없는 노릇이고, 따까리로 해놔도 되긴 하는데 그냥 다 속국화를 해놓을까? 속국화해도 더블유씨는 더블유씨인데 <clears throat> 그게 제일 낫지. 지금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없으니까. 십이월 이십육일. 안 뚫리니? 뭐야, 저 병력 어디서 났어?
그거를 영어로 번역이요? 그게 어떻게 영어로 번역이 되지? 그냥 둘 다 따까, 다 따까리로 들어와라. 어차피 종속국도 다 내 부하다. 종속국도 더블유씨 인정이니까 그냥 다 따까리로 들어와라. 지 죽으라니까 지는 안 죽고 딴 애들은 다 죽이네. 양심이. 얘네 일단 살려놔야겠다. 다음에 또 휴전 파기하고 먹으면 되니까. 얘네는 병력이 집에 없냐 자꾸. 자, 여기도 태우고 유럽은 이제 끝났죠. 저거 아나트랑 네덜란드 하나 남았고, 아, 스페인도 좀 남긴 했구나. 역시 아메리카가 이제부터 문제인데. 어우, 외교관들 일하느라 바쁘구만.